우리나라의 좋은 소식들만 전해드리는 한국호랑이 TV 구독과 알림 설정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KF-21 전투기의 차세대 이륙 비행이 마하 1.9의 속도를 일정하게 유지하며 깔끔하게 성공한 가운데 미국 록히드 마틴제 F-35 전투기 도입 전부터 논란이 많았던 미국산 항전 부품의 단가 문제가 드디어 터지고야 말았습니다. 미국 정부가 결국 록히드 마틴이 주도하는 미방산 기업들의 대규모 로비로 인하여 해외로 수출하는 항공 부품 단가를 말도 안 되게 올리겠다는 법안을 통과시키고야 말았습니다. 정말로 미국은 자국만 생각하고 동맹국들은 생각조차 안 하는 게 확실합니다. 안 그래도 작년 대비 2배나 비싸졌는데 더 비싸진다니. 그러나 다행히도 한국에서는 전투기 부품 가격 문제에 맞서 다른 대체 방안들이 속속 등장하고 있습니다. 최근 20년 동안 우리나라의 영공을 든든하게 지켜주었던 F-15K 전투기와 F-16 전술기에 들어가는 추가적인 부품들 중 미국 방산 기업들의 단합으로 인해 항공 부품 가격이 천정부지 치솟고 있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반면 국산 항공기의 상황은 정반대 상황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FA-50 전투기의 한국산 부품 부족률은 꾸준히 낮아지면서 약 16%로 측정되었고 2026년에 개발이 완료될 KF-21 전투기는 약 24%가 예상되었습니다. 예상보다 조금 더 빠르게 항공 부품 국산화율을 올려야겠는데요. 이러한 이유로 인해 기존 KF-21 전투기의 부품 생산 거점들이 무려 3배 이상 증설시켜야 한다는 군사 전문가들의 의견들이 힘을 얻고 있습니다. 또 다른 의견으로는 아예 미국산 대신 주력 전술기 전부를 KF-21 전투기로 대체해버린다면 오히려 과거의 항공 유지비보다 훨씬 저렴한 가격에 공군 전력을 운영할 수 있다는 말이 나올 정도입니다. 곧 양산될 KF-21과 KF-21 개량 사업과 동시에 전투기 항전 장비의 국산화를 추진한다면 그동안 우리가 하지 못했던 규모의 경제를 통해 저렴한 예산으로 전투기를 개량하면서 우리 공군 전투의 가동률을 최대한 끌어올릴 수 있다는 게 한국항공우주산업 측의 주장입니다. 또한 KF-21 보라매에 사용할 전자전 체계까지 한국이 독자 개발에 성공하면서 우리 기술진들 사이에서 F-15K와 KF-16의 전자전 체계 역시 모두 국산화가 가능하겠다는 확신이 생긴 것입니다. 다행히 이 모든 개발 과정이 순항 중이며 KF-21 생산에 앞서 KF-21 기본형을 60대 정도 도입해 급한 불을 끈 뒤 KF-21의 생산과 함께 KF-21 개량과 외산 전투기 운전 장비를 함께 국산화한다면 2030년대까지 한국 공군의 모든 전력을 4.5세대 급으로 모두 탈바꿈시킬 수 있습니다. 이 모든 사업이 완료되면 대한민국은 4.5세대 이상으로만 구성된 전술기 400대를 보유함과 동시에 강력한 공군 전력을 최종적으로 확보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계획에 대하여 좀 더 자세히 분석해 비교해 보겠습니다. 현재까지 공개된 자료에 따르면 2017년부터 2021년까지 수리 부속 부품 부족으로 인한 한국 공군 내의 비행 불가와 특정 임무 불가 건수는 F-15K가 1460건, KF-16이 무려 1750건에 달했습니다. 부속 부품 부족으로 우리 군의 전투기가 비행하지 못하거나 공대지 작전 또는 공대공 작전 등 특정 임무를 할 수 없는 상태로 출격한 사례가 5년 동안 무려 2464건에 달한다는 이야기입니다. 만일 이 상태에서 북한이나 서해 또는 동해에서 국지전이 일어날 시 대한민국 공군의 전력 누수가 발생한다는 뜻이니 이것은 정말로 심각한 일이 아닐 수가 없는데요. 뿐만 아니라 바로 이 정도 수치조차 전년도와 비교하면 어느 정도 개선된 수치라는 것이 정말로 충격적입니다. 이러한 부품 가동률 문제는 2017년 10월에 있었던 국감에서 지적되며 문제가 커졌었는데요. 국감에서 논란이 된 다음에 2018년부터 공군의 부속 공급을 위한 예산이 충분히 배정된 덕에 사례가 급감한 것입니다. 하지만 해외 군사 전문가들은 이런 문제도 단순한 임기응변에 불과하다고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 이유는 어찌 보면 당연한데 F-16 전투기와 F-15 전투기는 도입한 지 20년에서 30년이 다 돼가는 전투기들입니다. 전투기 구식화에 따른 부속품 부족은 아무리 노력해도 해결할 수 없는 문제라는 것입니다. 전투기가 운영되는 수십 년 동안 전투기에 탑재된 수만 가지의 부품을 생산하는 기업들이 폐업하거나 혹은 기존에 생산하던 부품을 단종시키는 일이 비일비재하기 때문에 아무리 노력한들 우리가 외국산 무기를 사용하는 이상 전투기뿐만 아니라 모든 외산 무기의 가동률이 떨어지는 것을 피할 방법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는 판이 바뀌었습니다. 바로 한국이 직접 부품을 생산할 수 있는 전투기 KF-21 보라매가 등장했기 때문입니다. 전문가들은 KF-21 보라매가 운영할 통합전자전 내장화 사업과 국산 전자전 장비 도입을 추진하면 동시에 여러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고 말하며 특히 KF-21의 경우 동시에 추진 중인 여러 사업이 함께 탄력을 받아 규모의 경제까지 늘려 해외 수출 시장에서 크게 활약할 수도 있는데요. 현재 공군에서는 최근에 있었던 F-16 추락 사건으로 조기 퇴역이 결정된 F-16 전투기를 메울 방법을 찾고 있다고 합니다. 가장 현실적인 방안은 곧 개발이 완료될 KF-21 전투기를 추가 배치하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우리 공군이 140대를 목표로 개발 중인 KF-21 전투기는 마하 2.51을 기록한 초음속 다목적 전술기입니다. 또 8개의 극초음속 무장을 탑재할 수 있어 가격 대비 성능이 아주 좋은데요. 또 지난 2021년에는 카이가 sniper targeting pod를 부착하는 시험에 성공하면서 극초음속 미사일까지 사용할 수 있게 됐습니다. 이 포드 장착으로 24시간 내내 전천후 탐지 능력으로 레이저 유도 폭탄을 사용해 적을 정확하게 맞추는 것도 충분히 가능해집니다. 그만큼 공격 임무를 수행할 수 있는 영역이 제대로 된 전폭기보다 강력해집니다. 그런데 이것은 전제 조건이 있는데요. 이렇게 대대적인 사업을 하기 위해서는 적절한 기반 기술이 있어야 함은 물론이며 양산 단가를 낮출 수 있도록 항공기를 최대한 동시에 개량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게 전부가 아닙니다. AIM-120C에서 AIM 수준의 중장거리 공대공 미사일을 장착하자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적의 레이더 유도 미사일을 교란하거나 적에게 대항하기 위해서는 강력한 전자전 장비와 미사일 무장창 성능 개량이 갖춰져야만 합니다. 사실 이런 기술과 방법은 이전부터 한국 기업을 충분히 활용할 수 있는 법이었습니다. 반면 미국 록히드 마틴에서 제작하고 있는 F-35는 부르는 게 가격이라고 할 정도로 도입국들마다 구매 가격이 완전히 다릅니다. 고정 가격은 기체 한 대당 1200억 원 정도로 책정되어 있지만 도입국들의 사정과 더불어 추가적인 장비가 장착된다면 가격은 말도 안 되는 수준까지 올라가게 되는데요. 과거 록히드 마틴이 한국에게 F-35를 판매할 당시 한 대당 무려 1,400억 원을 제시해왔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보유한 하이미들급 전투기 200대로는 수량이 부족해 F-35 전투기를 조금이라도 섞어서 운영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규모의 경제가 달성되지 않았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10여 년간 꾸준히 발전한 우리의 방산 역량이라면 이 문제들을 완벽하게 해결할 수 있을 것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이상.